안녕하세요, 해보까입니다. 오늘은 붕괴 서드 제이 부 화성을 배경으로 활약할 신규 캐릭터 코랄리를 만들 거예요. 이랬는데 요래됐습니다. 요 쪼꼬미 버전으로 말이죠. 붕괴 서드 제이 부 기념 굿즈 해보까 버전 느낌으로 도안을 그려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더 말랑찰떡으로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욕심이 생겼습니다. 진짜 잘 만들고 싶다는 욕심이. 그렇게 촬영된 코랄리 제작 육십 시간 요약본 시작합니다. 우선 머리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 테두리 선에 둥근 뼈대를 추가해 입체적인 형태로 만들고 찌그러지지 않도록 잔뼈대를 촘촘하게 짜줍니다. 그 위에 필라멘트를 쌓아 단단하고 고른 표면을 만들어주면 끝! 인데요. 흠, 짠! 조금 더 밝은 톤의 필라멘트로 표면을 덮어줬습니다. 훨씬 뽀얗죠? 다음은 몸통 차례. 차곡차곡 필라멘트를 쌓아 볼록한 배와 통통한 팔다리를 표현해줄 거예요. 어느 정도 체형이 잡혔으니 머리와 몸통을 떼줍니다. 섬세한 표현을 위해 머리와 몸통은 따로 제작하여 완성 직전 조립할 거예요. V를 한 손과 무기를 쥘 손까지 각각 만들어주고 나면 기본 베이스 완성입니다. 울퉁불퉁한 표면을 매끄럽게 녹여줄게요. 표면을 한 번 더 다듬어주고 나면 이렇게 보송보송한 표면과 왕큰 머리가 눈에 띕니다. 심지어 몸통보다 머리가 더 무거워요. 피부톤을 맞추겠다고 필라멘트를 한 겹 추가한 게 비율을 어긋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반으로 쪼개고 깎고 다시 쌓고 녹이고 갈아내 올바른 비율로 돌아왔어요. 드디어 본격적으로 진도를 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먼저 민둥맨둥한 몸에 옷을 입혀줄 건데요. 밑그림을 따라 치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필라멘트를 쌓아서 하나하나 짠! 이제 표면을 다듬어 줄게요.
옷을 입혀놓으니 알머리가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머리카락을 만들기 전에 이목구비 위치를 정하고 앞머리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앞머리부터 만들기 시작할게요. 어느 정도 형태가 보이면 앞머리 뼈대를 붙여놓고 뒤통수로 넘어가 베레모와 뒷머리 뼈대도 붙여줍니다. 전체적인 틀이 만들어졌으니 앞머리, 뒷머리, 베레모, 각 파츠에 필라멘트를 쌓아 형태를 잡아줬어요. 형태가 완성되면 세 파츠를 다시 분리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더 섬세하고 꼼꼼하게 다듬을 수 있어요. 이어서 강아지 꼬리도 만들어줄게요. 마지막으로 코랄리의 무기 로켓해머 차례입니다. 철사를 심어 얇고 튼튼한 손잡이에 뼈대를 붙이고 차곡차곡 필라멘트를 쌓아 단단한 해머와 공격 시 추진력을 높여주는 둥근 로켓까지 만들었어요. 표면을 다듬어주고 나면 코랄리 피규어의 모든 파츠 완성입니다. 이제 나머지 디테일은 점토를 이용해 만들어줄 거예요. 점토로 만들기 어려운 끈은 철사를 이용했답니다. 마무리까지 꼼꼼히 해줄게요. 강아지 귀에 달린 뾰족 피어싱도 만들고 납작하게 펴서 말린 점토는 베레모에 달린 스트랩으로 이용해줍니다. 스트랩 위쪽으로 얇게 덮인 천과 버클까지 만들고 나면 베레모 디테일 끝! 이어서 로켓해머 디테일을 추가해볼게요. 요 로켓해머가 은근 디테일이 많아서 시간이 꽤나 걸렸답니다. 자기 몸만한 걸 이렇게 애써서 열심히 휘두르는데 이걸 대충 만들 순 없죠. 점토를 이용한 디테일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채색만 남았어요. 채색에 앞서 그려놨던 얼굴 밑그림은 자국만 남기고 지워줄게요. 회색과 베이지가 오묘하게 섞인 눈동자에 무심해 보이는 눈매와 표정을 그려줍니다. 여기에 부드러운 혈색을 더해주면 귀여운 알머리 완성! 다음은 머리카락. 기본색을 깔고 음영을 더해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뒷머리도 앞머리와 같은 방식으로 칠해줬어요. 꼬리도 잊으면 안 되겠죠? 다음은 베레모. 모자와 스트랩을 칠하고 버클, 무늬까지 꼼꼼하게 그려줍니다. 짠! 드디어 의상 차례입니다. 바느질 자국 같은 자잘한 디테일 포인트가 많아서 정말 한 땀 한 땀 바느질하는 기분으로 그려나갔답니다. 의상 완성! 이제 로켓 해머만 남았어요. 실버 아크릴을 발라 금속 질감을 더하고 표면 처리와 무늬 디테일까지 추가하면 로켓 해머까지 완성! 이렇게 코랄리의 모든 파츠가 완성됐습니다. 남은 건 조립뿐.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 착착 조립해주고 나면 귀여운 쪼꼬미 코랄리 완성입니다. 그런데 코랄리 발이 작아서 자꾸 넘어지더라고요. 전용 발받침대를 만들어야겠습니다. 바로 이 수면 무드등을 이용해서 말이죠. 모티브는 화성입니다. 이렇게 점토로 무드등을 감싼 다음 최대한 매끄럽게 표면을 다듬어줍니다. 그럼 마치 찐빵 같은 반구 형태가 되는데요. 이 찐빵의 표면이 살짝 말랐을 때 코랄리의 발도장을 찍은 뒤 단단하게 굳혀줍니다. 이 찌그러진 찐빵의 빛이 잘 투과될 수 있도록 묽은 농도의 물감을 최대한 얇게 올리며 채색할게요. 이제 느낌이 좀 살죠? 마무리로 스크래치를 더해줄게요. 이렇게 만들어진 받침대에 피규어를 올려주면 귀여운 코랄리와 빛나는 화성 디오라마 완성입니다. 오늘 붕괴3rd 제이 부가 출시되었습니다. 새로운 무대 화성에서 신규 캐릭터들과 함께 플레이할 수 있는 지금이 붕괴3rd를 시작하기 딱 좋은 타이밍 아닐까요? 저도 바로 다운받아 보려고요. 코랄리로 직접 플레이하는 느낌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여러분도 지금 다운로드 받고 플레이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